안녕하세요, 이륙사입니다. 저희 만물박사 송 박사님이십니다.
아이, 뭐 만물까지는 아니고 그냥 좀, 아이, 뭐라 해야 되지? 아, 그냥 망, 만들면 다 뭐가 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 품질이 마음에 안 드는지 다 한마디씩 하더라고. 내 마음대로 만드니까.
아니, 그동안 온갖 잡동사니를 <laughs> 만들어왔는데 어, 오늘, 오늘은 어떤 잡동사니를 만들 거예요?
<laughs> 결국은 다 버려. <laughs> 아, 오늘은 조명. 아, 그냥, 그냥 조명 만들 거야. 아, 할 말이 갑자기.
보통 조명이 아니잖아.
아, 아니야, 보통 조명이야. 보통 조명인데 이제 그걸 어디다 넣느냐. 어, 그거에 따라서 갬성?
음.
약간의 갬성을 좀, 음, 첨가한?
음.
그리고 또 마누라가 보면은 또 쟤 또 쓸데없는 짓 한다 또 막 또 그럴 수 있지만 나 혼자 만족하면 되는 거니까 없어도 되고.
음. 음. 근데 오늘 이게 조명이 메인이 아니잖아.
오늘 심심해서 마트를 갔더니 쥐, 쥐덫을 <laughs> 팔더라고요.
이게 아, 쥐덫.
네.
완전 찐이야.
자, 여기 보면 여기 안에 미끼를 넣어요.
어. 음.
미끼.
음.
미끼를 넣으면, 자, 여기 뭐 딸랑딸랑 거리는 거 보이죠, 여기?
음. 어.
여기다 미끼를 넣으면은, 미끼를 넣고 이렇게 걸면은, 자, 쥐가 와요.
음.
미끼를 물면, 아, 오우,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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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칠 뻔했어.
<laughs> 오우, 어, 이렇게 세요, 이렇게.
<laughs> 나갈 뻔했다. 이렇게 안에 먹이를 이제 건들면 이제 문이 자동으로 닫히면서 어, 쥐가 여기 갇히게 되는 거야.
어. 근데 이걸 뭐 오늘 쥐 잡겠다는 소리는 아니고, 이게 아무래도 철로 돼 있어서 열에 강하니까 그래서 전등을 이 안에 넣을 거예요.
음. 음. 음.
뭐 끝. 그냥 넣으면 끝.
아, 근데 이게 쥐덫을 이용해서 이제 조명을 만드는 게 나는 처음 본 것 같은데 박사님이 세계 최초로 이렇게 시도하는 거 아니야?
내가 그, 아. <laughs> 그쵸, 어.
송 박사님이 지금 세계 최초로 시도하는 쥐덫을 이용한 빈티지 조명이죠.
아, 세계 최초로. 어. 네. 이거, 이거 세계 하나밖에 없어요.
만드는 과정을 이제 같이, 어, 송 박사님이랑 보여드릴 건데 정말 기대가 되네요. 쥐덫을 이용한 빈티지 조명.
쥐덫을 이용한 빈티지 조명. 아우, 오글거려.
여기서 컷.
완전 찐이야.
자, 준비물은 메인 조명인데 이게 메인이에요. 오늘은 이거 마트에서 이천오백 원에 건져왔어요. 이천오백 원. 요거는 요 전선이 너무 싼티나서 커버를 씌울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메쉬긴 한데 쉴드 기능은 없고 그냥.
아, 메쉬.
자, 전선, 전선은 뭐 얼마 안 하니까 이거 한, 뭐 한 오백 원어치 되나? 자, 그리고 뭐 공구, 공구랑 콘센트 한 팔백 원인가? 제일 중요한 전등. 이렇게만 있으면, 아, 이렇게 하면 된다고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 한 만 원 이내에서 빈티지한 조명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아, 일단 쥐덫인데 쥐덫, 쥐를 잡을 건 아니니까 다 뜯을 거예요. 음, 일단 요 미끼, 미끼 거는 거를 자 빼고, 그 다음에 스프링, 이 무시무시한 스프링. 오우 야, 됐어요. 음, 안에 또 스프링 빼주고 탈거. 오, 됐어요. 자, 이거를 돌리면 이렇게 빠져요. 나사가 두 개가 있는데 여기다 선을 연결할 거예요. 선을 이렇게 까서 연결할 거예요. 살짝 째주고 살짝 벌려주고, 자, 스트리퍼로 이렇게 까줘요.
이게 뭐야?
이렇게 하면 이쁘게 딱 까져요. 가위로 힘들게 할 필요가 없어요. 예, 일은 다 공구빨이야. 자, 이 선을 여기다 이제 연결을 하는데, 자, 이걸 풀어요. 이렇게 감으려면 얘를 좀 구부려 줘야 돼. 그리고 나사가 오른쪽으로 감기니까 항상 선을 감기는 방향 쪽으로 꺾어주고, 내가 왜 이런 말을 하면은 해보면 알 거야. 반대로 가면은 나사 조일 때 다 풀려서 어, 삐져나와서 괜히 쇼트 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잘 집어넣고, 너무 세게 감아도 안 되고 그냥 적당히 감아주고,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아, 나 삐져나오는구나.
오케이, 튼튼하게 됐나 한번 살짝 세게 당기지 말고요. 한 요 정도면 좀 여유있게 자르고, 대가리를 요 사이로 빼줘야 돼요. 왜냐면 뚜껑이 일로 덮이면은 안 되니까 선은 항상 밑으로 나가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뒤로 나오게 쏙 당겨줘.
음. 아, 뚜껑을 덮어야 되니까 일단.
그 다음에 얘를 끝까지 당겨서 하는 것도 좋긴 한데, 이런 경우에 잘못해서 얘가 빠지면, 얘가 들조여서 빠지면 이제 쇼트가 날 수도 있으니까 위험하니까 여유를 좀 주고 테이프를 감아주는 것도 좋고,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전기 작업할 때는 타이로 일단 묶어줘.
음. 아, 그냥 살짝 여유 있게. 아, 여기 안, 안 당겨지게.
어, 밖, 밖에서 혹시나 당겨도,
아, 위쪽에 살짝 여유를 주고 케이블 타이 이렇게 묶어주는 거구나.
음. 그리고 타이도 끝까지 자르면 좀 그렇고, 한 요, 이렇게 당겨서 이 정도 자르면 당겨
아, 끝까지, 끝까지 자르면 이게 빠질 수가 있.
그대로 들어가 버리니까 이 상태로 한번 스톱? 스토퍼? 기능하면 좋고 안 되면 마는 거고, 다른 전기선 연결할 때도 항상 이런 식으로 좀 여유 있게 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하고, 아, 이러면 일단 전등은 요거까지는 됐고요.
아,
그 다음에 이게 선을 일로 지나가야 되니까 보면은 면이 딱 붙지가 않잖아요.
음.
그래서 보면은 전등 나오는 대로 해서, 나 같은 경우는 항상 여유를 줘. 선에 무조건 이쪽 가면 되겠네. 여기를 여기를 까버릴게요. 여기를 선 지나갈 때는 만들어 줘야지. 어우 씨, 깨져버리네. 살살. 응. 어휴 씨. 그러니까 아이, 뜨지 마라. 응? 응. 되니까. 근데 뭐가 좀 잘못됐는데? 하여튼 뭐 이렇게 하고. 자, 자, 메쉬를 집어 넣을 건데, 솔직히 이거는 어려운 게 아니고 인내심이 필요해요.
대충. 아, 거기.
아, 이런 식으로 이제 흔들면 들어오는 거 가는데, 이게 처음엔 짧을 때는 할만한데 길어지면 이제 승질이 나기 시작해서 벌써부터 안 들어가는데.
여기 쭉 넣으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길어지면. 아, 너무.
아, 이게 그냥 하는 게, 아, 이게 벌리는 건가? 어, 이렇게 하면 되네.
오.
오, 그래, 그래. 이게 누르면 되네요. 누르면, 누르면 뱀 껍질, 뱀 껍질? 어. 아, 원래 이렇게 넣는 겁니다. 예. <laughs> 근데 갈 길이 멀다. 야, 이거 별거 아닌데 요거 한번 하면 value가 상승해요. value가 상승해. 아, 말이 어렵다. 가치가 좀 있어 보, 아, 가치란다. 그냥 좀 있어 보이죠? 아, 이거 또 뭐 잘못한 것 같다. 자, 메쉬 문제가 뭐냐면 끝에가 미삐 머리처럼 이렇게 <laughs> 갈라지니까 이걸 잘 정리해야 돼요. 음, 요거는 알아서. 일단 이 꼬다리가 여기까지 뺐는데 남았죠? 음, 여기만 나오면 땡기면 돼요. 땡기면. 아, 됐다, 됐다. 아, 훨씬 낫죠, 보기? 음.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원래, 원래 계획은 요 수축 튜브를 이용해서 여기를 마무리를 이쁘게 해주려 했는데 늦었어요. 나, 날 따라하려면 <laughs> 다 보고 따라하세요. <laughs> 일단 요건 마지막만 감기로 하고 여기를 타이 처리할게요. 아우씨, 떨고 있어. 오십 센티미터 좀 넘게 나온 거, 오십 센티미터 나온 것 같은데. 그리고 자, 이 맞게 한번 또 잘라줘 이제. 자, 그 다음에 제일 돼지코 열면은 또 나사가 있어요. 풀르고 바로 틈이 생기죠, 여기? 선을 요 구멍에다 넣는 거예요. 구멍에다 하나 넣고 얘도 집어넣고. 아, 이렇게 하면은 다 연결이 됐어요. 그 다음에 요 메쉬 케이블 또 역시 마무리. 아, 또! 아! <laughs> 또 이거 안 넣었어. 아이씨, 계획대로 안 만들고 내 머릿속에서 지 멋대로 생각을 해갖고 집어 넣어야 돼. 근데 집어 넣어야 돼. 그래야 깔끔해.
그 벌어진 데를 미리 테이프로 감아놓고 집어넣으면 안 돼?
아, 시끄러. 그냥 해. <laughs> 아, 이씨. 근데 너 말이 맞는 것 같다. 테이프가 없어서 밴드를 쓰기로 했어요. 검은 테이프 있으신 분 그걸로 하면 됩니다. 예, 이건 내가 보기엔 아이, 그러니까 다도 상관은 없. 아, 자꾸 벌어진다. 아, 자, 검은 테이프로 하세요. 이건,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씨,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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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됐어, 됐어. 그래, 이거야. 오, 깔끔해지고 있어. 아, 그 다음에 한번 가조립을 해보고, 수튜브가 아직 오므러지지 않았으니까 길이 조정을 좀 해주고. 아, 아까보다 훨씬 낫네. 화력을 높이면 되지. 오, 씨.
아, 수축이 딱.
아, 이쁘게 딱 마무리가 됐어.
어, 어.
놓고, 자자자자, 그치.
오케이. 연결은 됐고, 이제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봐야 되니까 일단 이 상태에서 한번 껴보고. 와, 따뜻해 불이. 음. 어, 따뜻해.
감미롭게.
음.
음.
아, 그 다음에 아, 전구를 여기 이렇게 딱 고정할 거예요. 보면은 아까 막대기를 뺀 부분에 틈이 있어요.
음.
여기다 타이 넣어갖고 얘를 잡을 건데, 얘를 어떻게 잡냐면 얘를 열면 음, 구멍에다가 타이를 통과시켜서 음, 통과시켜서.
약간 뜨거운데 딱딱해.
솔직히 내가 만드는 걸 대부분은 박살내기도 쉬워요. 웬만하면 고정을 본드보단 간단하게 하는 게 나중을 위해서. 어, 타이를 두 개 썼어. 짧아서. 야, 이제 아, 타이 걸었어. 타이. 아, 위치 잡고, 아우, 이제 잘 당겨주면 고정이 됐어. 이 정도로 해. 타이를 하나 더 낄게요. 타이를 하나 더 낄 수가 있을까? 못 낄 것 같은데. 아우, 이거 씨. 나와라 좀. 아우 씨. 어, 이렇게 딱 잡으니까 되네. 타이는 조이면은 힘을 받으니까 이대로 당겨요. 아, 잘 됐는데. 아우, 이거 씨. 점점 내가 원하는 대로 안 가고 있네. 아니야, 돼. 타이보다 간편한 건 없어. 아, 이렇게 하면 된다고. 아, 나 이거 좀 이따 찍어봐. 아, 이거 안 되겠어.
완전 찐이야.
아, 뭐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좀, 좀 그렇긴 한데 뭐 일단 했어요. 타이로 고정을 해서 튼튼하게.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는데, 전구를 끼면 뚜껑을 못 닫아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높이가 이러잖아.
아, 안에는 뭐 전구를 껴야 되는 거야?
아우, 이거 야, 이거 고난이도인데? 자, 이거, 이거를 좋은 방법이 있나? 아, 그냥 내 얇은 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왜 이렇게 막히냐? 아우 씨. <laughs> 좋은 방법이 있는데 전구를 좀 낮은 걸 써요. 야! <laughs> 어우, 이거 난간인데 이거. 어우 씨. 아, 내가 이걸 왜 했을까? <laughs> 아야, 술 갖고 와. <laughs> 네, 아우, 내가 하고 말아. 네가 깨지든 내가 이러는 해보자 그래. 꼭 내가 쥐덫에 손 들어가는 것 같아. 꼭. 아우. 아, 끊어, 끊어. 씨. 통과, 통과, 통과. 오, 됐어, 됐어. 됐어, 위치 잡았어. 그 다음에 고정을 아까 타이 자른 거 이거 똥가리, 이거 똥가리를 쓸 거야. 똥가리 딱 잡아주니까 교체할 때마다 타이를 써야 되네. 오, 됐다. 어, 됐어, 됐어. 야, 근데 삐뚤어졌네. 좀 삐딱한데 요거는 고정을 뭐 잘 하면 능력자들 많으시니까 요건 일단 켜봐야지. 짠! 뭐 감흥이 크질 않다. 망했어. 에이, 좀 엉성한데 그래도 처음 본 사람은 오 하겠죠?
어.
네, 오늘 이제 만물박사 어, 송 박사님과 이제 쥐덫을 이용한 빈티지 조명 만들어 봤는데요. 어, 정말 근데 딱 좀 살짝 좀 엉성하긴 하지만 되게 느낌은 있는 것 같아, 되게.
에?
왜?
원래 원하던 것만큼 쉽지가 않아서 <laughs> 아, 나 이거 씨 하다가 진짜 포기하려고 했어.
음.
등을 엘이디로 바꿔도 상관은 없는데 엘이디보다는 아무래도 백열전구가 아직은 좀 더 따뜻한 맛이 있지 않나.
음. 음.
네.
살짝 전구랑 요 보면은 살짝 조명이 기울어져 있단 말이야, 이게 밑에 허접하게 만들어가지고 그것만 좀 괜찮아지면 굉장히 멋스러운 것 같아, 이게.
음. 음.
네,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제 송 박사님과 기상천외한 많은 작품들을 기대해 주세요. 쥐덫을 이용한 빈티지 조명.
빈티지 조명 끝.
Yeah.